콩숙이 8번째 영상입니다. 오늘은 캣폴을 설치하는 날인데요. 제 생일 선물로 친구들한테 염치 없이 20만원 육박하는 캣폴을 받아냈습니다. 절교당할 뻔. 개봉해보는데 봐도 뭐가 뭔지 감이 안 잡힙니다. 제품은 네이버에서 자비로 구입했고요. 캣폴 정말 개벽다고, 아니 앙상한 나무 같은 거 하나 구성으로 16만원 육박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비교 잘 하시고 사셔야 할 듯합니다. 봐도 하나도 모르겠다. 사실 조립하는 풀 영상을 찍으려고 했으나 시작부터 조립을 잘못하는 바람에 다 빼고 다시 해야 돼서 완성.
따랑.
안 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3개월 차인데도 점프력이 좋아서 잘 놀더라고요. 슉. 슉. 해먹까지는 못 올라가는 것 같아서 강제 집행했습니다. 아이 개가지죠. 고양이는 볼수록 신기한 동물인 것 같다. 적응력이 엄청나군. 못 내려오는 건지 안 내려온 건지 한참을 여기서 놀길래 같이 놀아줬습니다. 슉, 슉, 슉. 못 봐서 나 혼자 놀고 있었다니 제길. 슉슉슉슉, 슉슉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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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근데 영상 다 보시고 왜 좋아요 안 눌러주시나요? 안 좋으신가요? 따!